호드가 용아귀 항구에 상륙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주인. 놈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달라지는 건 없다.
달라지는 건 없다. 없어. 다 없애. 없애.
오그리마의 요원들이 소식을 보냈나?
바위와 모래에 둘러싸인 도시. 우린 본다. 눈이 도시를 본다.
눈을 가져와라.
요원들은 정체를 들켜 죽고 말았습니다, 주인님.
신성모독이다. 신성모독. 역겨워. 미워, 미워.
상관없다. 한쪽 눈이 감기면 다른 쪽 눈이 열린다.
주인님은 다 본다. 주인님은 다 안다.
우리는 적의 심장을 들여다본다. 놈들은 약해. 눈을 가져와라, 당장. 주인님의 어둠이 이 세상을 덮는다.
어둠, 온통 어둠.
우리 적은 서로 싸운다. 고원 여기저기서 바보들 같으니.
피다, 피.
잠깐! 다른 놈이 있다. 필멸자가 눈을 엿보고 있다.
조그만 게 용감해.
네가 보인다, 작은 자여. 눈이 보는 것을 보고 싶으냐? 응?
보여줘, 다 보여줘.
혼돈이 다가오는 것을 봐라.
광기, 광기, 진정한 행복.
마음에 드는 광경이냐, 필멸자여?